네, 안녕하세요. 한성자동차 강남 청담 전시장 김태엽 차장입니다. 오늘도 제가 또 감사한 출고를 하기 위해서 영상 촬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청담 전시장 지하 일 층 출고 대기장입니다. 여러 차들이 출고 준비를 하고 있고요. 제가 출고할 차량은 CLE 이백 쿠페 모델입니다. 외관은 이제 폴라 화이트 컬러이고 시트 컬러는 베이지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칠천사백이십만 원이고 이십오 년식으로 남아있는 베이지 시트 재고가 운 좋게 한 대가 있어서 배정이 되었습니다. 투도어 쿠페 정말 날렵하게 굉장히 이쁜 것 같습니다. 뒷모습 라인도 굉장히 이쁘고요. C클래스, E클래스, 쿠페, 카브리올레, 씨엘에스가 단종되고 새롭게 나온 차종입니다. 출시한 지는 약 일 년 정도 되었는데 반응이 굉장히 뜨거웠습니다. 문의 주시면은 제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고객분이 오셔서 고객분 모시고 출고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다 해놨습니다. 준비 지금. 네, 같이 내려가시죠. 동생분은 언제 오시죠?
제가 여섯 시 퇴근하고 바로 오면 한 여섯 시 반쯤 된다고.
알겠습니다. 아, 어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이렇게 또 귀한 선물을 또 주시고 잘 쓰겠습니다.
네.
이렇게 네, 준비해놨습니다.
광이 엄청 반짝반짝.
아, 그 운 좋게 이게 이십오 년식 베이지 시트 딱 한 대 있어서 와, 정말 운 좋았던 것 같아요.
딱, 딱 한. 그래서 급하게 연락드린 거거든요.
저희가 계약금 넣고 한 다섯 시간 뒤에 다른 분이 또 계약 넣었는데 제가 출고하게 되었어요.
음, 아, 저도 걱정했거든요. 또 그게 뺏기면 어떡하나.
네. 아,
이십육 년식으로 사면 또 아무래도 가격 올라가고 하니까.
아, 저 너무 다행이었어요, 저도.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laughs> 그거 출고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제가.
네네네.
예. 같이 한번 찍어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형제분 두 분 같이 한번 찍어드리겠습니다. 젊으신 고객님 너무 축하드립니다. 저한테 출고도 해주시고 선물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유튜브 보고 해주셨는데 어떤 점 때문에 연락을 주셨을까요?
일단 유튜브 보고 차장님한테 처음 연락을 드렸는데 응대하는 거에 대해서도 되게 진심으로 느껴지고 너무 친절하게 응대해 주셔가지고 사실 다른 딜러사 몇 개 더 알아보고 있었는데 바로 차장님께 <laughs> 계약금 걸었습니다.
네네. 아, 너무 다행입니다. 저희가 CLE 이백 쿠페가 화이트에 베이지를 원하셨는데 그게 저희가 딱 한 대 있었잖아요.
네네.
정말 저도 너무 감사하고 운 좋게 이게 출고가 된 것 같아요. 빠르게 계약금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인도금까지 조속히 해주셔서 그래서 출고가 잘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오히려 차장님께 감사드리는 게 딱 한 대 남은 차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차장님께 계약금 넣어드리면서 좀 빠르게 확보해달라고 좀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확보해주시고 이제 출고까지 빠른 시일 내에 도와주셔가지고 제가 정말 감사드립니다.
맞습니다. 네. 저도 이제 모든 차가 그렇게 되는 거 아닌데 그 주인을 만난 것 같습니다. 그 차가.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앞으로 차 관리 열심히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근데 형제분들께서 우애가 굉장히 좋으시네요.
아, 네.
<laughs> 아, 친구 같아요.
<laughs>
말씀 나누시는 게.
이거 지엘에스예요?
예, 지엘에스 마이바흐입니다. 원래 이게 그 지엘에스가 오팔공 칠 인승으로 나오는데 얘는 뒤에 트렁크나 뒷자리 좀 넓게 만들어서 오 인승으로 만들어놨어요.
아, 다.
오 인승 사이드 스텝이랑 딱 바로 이게 타고 갈 수 있게 이렇게.
<gasps> 아, 이거 사이즈, 아, 이것도 선생님, 그러면은 십일월 달에 보증 연장할 때는 사장님께 연락을 드리면 먼저 드리면 되는 거예요?
네. 예, 예. 아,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이제 담당 피이분한테 연락을 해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아, 네.
운전은 형님분께서 하시죠?
처음 뽑았으니까.
그렇죠.
네.
여기 앉으시면 됩니다. 네. 그럼 또 뵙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문 닫겠습니다. 네. 거기 들어가세요.
아, 네네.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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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감사합니다.
고생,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한번 또 봬요.
네. 또 뵙겠습니다.
네네.
네. 조심히 가시고.
네, 수고하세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We were playing with fire. Everything turned to dust.
아, 네, 지금 CLE 이백 쿠페 출고를 잘 끝냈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보시는 분들 이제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벤츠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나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oving on along was what felt right. 'Cause we were never meant to be. Dum dum da dum day. Dum dum.